해외 도피 중인 대북송금 때 해외 도피 3년인 배상윤이 정권 바뀌자 지금 이재명은 무관하다면서 8월에 귀국하겠다고 쌍방울 불법 대북송금 사건에 대해서 이 배상윤 KH그룹 회장이 최근 방송 인터뷰를 통해서 당시 경기지사였던 이재명 대통령은 대북송금 사건과 무관하다고 주장했다. 쌍방울과 KH그룹이 비밀리에 북한과 사업을 추진하며 돈이 오간 것이지 이재명 대통령은 관여하지 않았다는 취지다. 근데 이 사람 말만 또 이게 지금 그 이화영은 억울하게 지금 그러면 3심에서 조희대한테 그래 들은 거잖아. 그래서 배상윤 KH그룹 회장은 쌍방울 대북송금 가담 의혹은 알펜시아 리조트 입찰 비리 의혹, 그다음 KH그룹 계열사 주가 조작 의혹 이런 거 말하면서 김성태 쌍방울 전 쌍방울 회장하고 말이 다릅니다, 약간. 그러니까 김성태는 검찰의 조작에 이제 어쩌면 동참한 것 같고, 배상윤은 도망 다니면서 숨어 있으면서 적색 수배를 받으면서도 이제 잘 피해 다녔죠. 3년 동안. 잘 피해 다니면서 이제 검찰에 이제 협조를 안 하고 윤석열 검찰에 이제 조작에 동참을 안 하고 이제 도망 다니면서 이재명 정권에 대해서 이제 정권이 되니까 이제 안전하니까 돌아오는 거죠. 거의.